유해물질로부터 안전한 보오글의 세라믹 코팅 네모 프라이팬입니다. 프라이팬은 뚜껑, 손잡이, 핸들과 함께 활용도 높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팬 내부에 에어로드로 공기층이 생겨서 눌러붙음이 적고 바닥면의 열 전도판은 열 전도율이 빨라서 중약불에서도 빠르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. 핸들에 실리콘 재질을 사용해 탈부착하면서 생길 수 있는 긁힘이 없고 핸들과 뚜껑 손잡이까지 전체 분리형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. 보오글 사각 프라이팬은 5개국에서 특허받은 세라믹 코팅으로 고열에도 타지 않아서 요리 매연으로부터 안전해요.
사용 후 세척 시에는 모두 분리해서 닦아주세요. 보오글의 뚜껑은 손잡이 패킹까지 모두 분리되어서 위생적입니다. 안전한 보오글로 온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